안녕하세요. 강남인강 중등부에서 사회를 가르치고 있는 이선하입니다. 고등학교 입학을 앞둔 그리고 고등학교 생활이 궁금한 친구들을 위해서 고등학교가 궁금해 선하쌤에게 물어봐 라는 특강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1부에서는요. 2024년 그리고 2025년에 바뀌는 교육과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정말 많은 친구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궁금해 하더라고요. 그래서 관련된 내용을 준비해 봤는데요. 첫 번째 질문은 고교학점제가 도대체 무엇이냐라고 물어보는 친구들이 많았습니다. 물론 이 고교학점제가 현재 중2 학생들, 이 학생들이 고등학교에 입학하는 2025년부터 시행이 되는 제도이긴 한데요. 그래도 많은 학생들이 도대체 이게 무슨 제도인지 궁금해하기 때문에 선생님이 내용을 준비해 봤습니다. 이 고교학점제는요, 현재 이제 일부 학교에서는 도입이 되기도 했는데요. 이제 아까도 얘기했듯이 2025년 현재 중2 학생들이 고등학교에 입학하는 시점에 이제 모든 학교에 전면적으로 적용이 되는데요. 간단하게 이 고교학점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자면 현재 학생들은요, 학교가 정해놓은, 만들어놓은 교육과정 하에서 학교가 개설해놓은 선택 과목 하에서 이제 일부 과목을 선택해서 수업을 듣게 됩니다. 그런데 이 고교학점제가 시행이 되면요, 학생들이 자신의 진로와 적성에 따라서 보다 많은 선택 과목 중에서 자신들이 원하는 과목을 선택해서 수강 신청을 해서 수업을 듣게 되는 제도가 바로 고교학점제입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 선생님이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현재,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중3 학생들이 이제 고등학교에 입학하게 되는 이 시점에는 고교학점제가 시행되지 않는 학교라면 큰 변화가 없어요. 보통 이 공통 과목을 1학년 때 주로 듣습니다. 그러고 나서 2학년, 3학년이 올라갈 때 일반 선택 과목과 진로 선택 과목 중에서 여러분이 과목을 선택해서 수업을 듣게 되는데요. 뭐 대략적인 과목을 말씀드리자면 이제 국영수, 사회과학까지 선생님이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공통 과목 여기 딱 써있죠. 그래서 여러분이 1학년 때는 국어, 수학, 영어, 한국사, 그리고 통합사회, 통합과학, 과학탐구 실험을 듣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2학년에 올라가기 전에 이제 일반 선택 과목, 예를 들면 이제 사탐, 과탐으로 이야기해 드릴게요. 이 일반 선택 과목에서 한 세네 과목 정도 선택을 하게 되고요. 그다음에 이 진로 선택 과목에서 뭐 한두 과목 정도를 선택해서 여러분이 이제 수업을 듣고 고등학교를 졸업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 고교학점제가 시행이 되면은 이게 어떻게 바뀌게 되는 거냐? 1학년 때 공통 과목을 듣는 거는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공통 과목을 들으면서 이제 다음 학기, 2학년 1학기에 내가 어떤 과목을 들어야 될지 학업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자, 그러면 학업 계획을 세운 다음에는 일반 선택 과목, 융합 선택 과목이 또 생기고요. 이 진로 선택 과목 중에서 내가 어떤 과목을 들을지 학업 계획을 세운 다음에 이제 직접 수강 신청을 해서 그 과목들을 듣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때는요, 과목이 지금은 1년 단위잖아요. 이때부터는 이제 한 학기 단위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학기별로 여러분이 수강 신청을 해서 수업을 듣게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고교학점제예요. 자, 그러면 내가 듣고 싶은 과목이 만약에 우리 학교에 개설이 되지 않았다. 그럼 어떻게 되나요? 이렇게 질문하는 학생들이 있는데, 그럴 경우에는 우리 학교가 아니라 주변 학교 또는 온라인으로 들을 수도 있고요. 이 고교학점제와 연계된 어떤 전문기관이나 대학교에서도 관련된 수업을 들을 수 있도록 마련을 해놓았습니다. 그렇게 되다 보니까 학생 개개인별로 시간표가 좀 달라질 거다라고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 고교학점제의 취지는요, 자신의 진로를 스스로 설계해서 자기 주도적인 학습자를 양성하겠다라는 게 이 고교학점제의 취지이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또 어떤 부분이 크게 바뀌게 되냐? 아까도 얘기했듯이 현재는요, 한 과목을 배울 때 우리가 1년 단위로 배우고 있어요. 그런데 이 고교학점제에서는 학기 단위로 바뀌게 되고요. 그리고 교육과정이 단위제가 아니라 이수제로 바뀌게 됩니다. 자, 이건 무슨 말이냐? 현재는 우리가 다음 학년에 진급을 하거나 졸업을 하기 위해서는 그 요건이 출석 일수만 채우면 됐었어요. 그래서 그 학년의 수업 일수를 우리가 3분의 2 이상만 수업 일수를 채우게 되면은 다음 학년으로 진급을 하거나 졸업이 가능하게 되었었는데요. 이 고교학점제에서는 이제 추가적인 요건이 더 생겼습니다. 어떤 요건이 생겼냐면 과목별로 여러분들이 과목의 출석률을 또 3분의 2 이상 채워야 하고요. 그리고 성적 요건도 있습니다. 바로 학업 성취율도 40% 이상이 되어야지만 여러분이 그 과목을 이수한 것으로 인정이 됩니다. 그 과목을 이수해야지만 그 과목의 학점이 쌓여서 여러분이 고등학교 3년 동안 토탈 192학점을 채워서 졸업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192학점 못 채우면 졸업 못하나요? 졸업을 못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각 학교들은 이러한 일을 방지하기 위해서, 예방하기 위해서 수업 중간중간에 진단평가도 시행하고 있고요. 학습 관리를 해줌으로써 이렇게 미이수하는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노력을 하게 될 거고요. 그리고 국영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학업 성취율이 40% 이상이 안 됐을 경우에는 따로 보충 지도를 해서 그 과목을 이수할 수 있도록 이렇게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학교의 이런 노력도 중요하지만 여러분 스스로가 과목 출석도 잘하고 성적도 잘 받아서 그 과목을 이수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부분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또 두 번째로 정말 많은 질문이 나왔던 게 2028년 교육 개편안이에요. 이게 따끈따끈한 소식이죠. 우리가 대입제도 개편안이라고도 하고요. 지난 10월 10일에 정부가 발표를 했죠. 그럼 바뀐 교육 개편안, 대입제도 개편안은 무엇이냐라고 굉장히 혼란스러워하고 있는데 크게 두 가지로 그 내용을 요약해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수능 과목이요. 통합형, 융합형으로 바뀌게 되고요. 여러분의 내신을 평가하는 방법이 9등급에서 5등급 체제로 바뀌게 됩니다. 이게 또 무슨 말이냐? 하나하나 선생님이 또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현재 수능 체제에서는요. 여러분들이 국어, 수학, 그다음에 사회탐구, 과학탐구에서는 선택 과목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선택 과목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수능을 볼 때 그 문제가 달라지겠죠. 예를 들면 국어 같은 경우에는요, 이 독서문학을 공통으로 봐요. 공통으로 보면서 화법과 작문, 언어와 매체 중에서 한 과목을 선택해서 수능을 보게 되고요. 수학 같은 경우에는 수원, 수투가 공통으로 보게 되지만 확통, 미적분, 기하 중에서 또 한 과목을 선택해서 수능을 보게 되고요. 반면에 이 사회탐구, 과학탐구는요, 토탈 17과목이에요. 사회탐구가 9과목이고 과학탐구가 8과목인데 이 다 합쳐서 17과목 중에서 여러분이 최대 두 가지를 선택해서 수능에 응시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어떤 일이 발생하게 되냐면 사실 이 많은 17개 과목 중에서 우리가 일부 지식만을 공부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현대사회가 요구하는 인재는 여러분 T자형 인재라고 들어봤죠. 예전에는 한 가지 전공, 한 가지 지식만 깊이 있게 알면은 괜찮았는데 요즘에는 다양한 지식을 폭넓게 알아야 하고 그렇게 폭넓게 다양한 지식을 아는 과정 속에서 자신의 전문 분야를 깊이 있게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인재를 요구하는데 이렇게 17과목 중에서 두 과목만 선택하는 거는 요즘 시대가 원하는 인재상과 부합하지 않다라는 결론을 내렸던 거죠. 그리고 학생들이 이 선택 과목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표준 점수 확보, 즉 점수 확보에 유리한 과목을 선택하는 경향이 굉장히 심해졌습니다. 자신의 전공과 관련된 과목들을 선택해서 시험에 응시하는 게 가장 이상적인데 점수 확보에 유리한 것만 막 골라서 선택을 하다 보니까 일부 과목에 학생들이 몰리는 이런 편중 현상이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과학탐구 같은 경우에는요, 지구과학의 응시자가 가장 많아서 약 33% 정도의 학생이 선택을 하는 반면에 이 물리학 2 같은 경우에는요, 0.6% 학생밖에 선택을 하지 않아요. 사회탐구도 마찬가지인데요. 생활과 윤리를 가장 많이 선택하거든요. 한 32%의 정도의 학생이 이 생활과 윤리를 선택한다면 경제 같은 경우에는요, 한 1.1%밖에 선택을 하지 않아요. 이러다 보니까 특정 과목에 몰린 현상이 나타나고 또 어떤 과목을 선택했냐 또는 선택하지 않았냐에 따라서 수능 점수의 유리성과 불리성이 나누어지다 보니까 이 수능에 대한 공정성의 문제도 꾸준히 제기가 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어떻게 바뀌어야 되냐? 수능 과목을요, 아예 공통 과목으로 바꾸는 거예요. 그래서 모두가 똑같은 내용과 기준으로 시험을 보게 해서 정말 공정하게 이 학생의 능력, 잠재력을 평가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국어도요, 그냥 공통으로 화법과 언어, 독서와 작문, 문학을 합쳐서 그냥 한 과목으로 시험을 보게 되고요. 수학 같은 경우에도 대수, 미적분, 확통으로 한 과목 이렇게 합쳐서 공통으로 시험을 보게 되고요. 그리고 사회탐구, 과학탐구가 이제 각각 통합사회, 통합과학으로 출제가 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슈가 되는 게 이 통합사회랑 통합과학이에요. 그러면 모든 학생들이 이 통합사회, 통합과학을 모두 공부해야 되는 거죠. 사실 지금 정부는 이 문과 이과 계열을 뭐 없앴다라고 하고 있지만 사실 이과 계열의 학생들은 이 수능에 있어서 사회 과목을 선택을 안 하죠. 자신이 선택한 과학 두 과목을 응시하고 문과 계열 친구도 과탐을 선택할 수 있지만 굳이 선택하지 않고 사회 과목 두 과목을 선택해서 공부를 하게 되는데, 이렇게 수능이 개편이 되다 보면은 문과 계열 학생도 이 통합과학을 공부해야 되고요. 이과 계열 학생도 통합사회를 공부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그럼 도대체 어느 범위까지 그리고 어느 정도 깊이까지 우리가 공부를 해야 되냐라고 해서 굉장히 불안해하는 학생과 학부모들도 많고 굉장히 혼란스러워하는데, 정부가 2024년 하반기에 이 통합사회랑 통합과학은 예시문항을 이제 제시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예시문항이 나올 때까지 우리가 조금 더 기다려봐야 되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 있고요. 또 이와 관련해서 우리 교육부에서는 절대 이런 공부 부담이 늘어나는 건 아니다, 그런 방향으로 가진 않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렇게 수능 체제가요, 이제 수능 과목들이 통합형, 융합형으로 바뀌게 되고, 특히 요 국어, 수학, 영어 모두 다 선택 과목 없이 동일해지고요. 사회, 과학, 탐구 역시 모두 통합사회, 통합과학을 선택해서 응시하게 되어 있다라는 거죠. 자, 두 번째로 또 크게 바뀌는 내용이요. 여러분들의 내신을 평가하는 방법이 바뀌게 됩니다. 현재는 여러분들의 내신을 평가하는 방법이 이렇게 9등급으로 평가가 돼요. 그래서 학생들의 성적을 쭉 나열해서 전체 중에 4%까지가 1등급, 그다음에 11%까지가 2등급, 23%까지가 3등급, 4등급, 5등급 이렇게 해서 딱 9등급까지의 성적이 딱 산출이 되는데요. 이렇게 세세하게 등급을 나누다 보니까 각각의 영역의 비율이 굉장히 적어요. 그러면 예를 들면 이렇게 상위권 성적을 받기 위해서는 정말 소수의 학생만이 상위권 성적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경쟁이 정말 치열하고요. 스트레스도 정말 심각한 게 현실인 거죠. 그래서 이제 친구들이 가끔 한 반에 있는 친구들과 계속 경쟁을 해야 한다라는 것도 좀 힘들어하는 경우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2025년 이후, 그러니까 즉 현재 중2 학생들이 고등학교에 입학하는 시점부터는 내신 평가가 5등급 체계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이때 나머지 그럼 고2, 고3 학생들은 9등급으로 유지가 되냐? 현재 정부가 발표한 방향으로는요, 고2, 고3 학생들까지도 이 5등급 체계로 바뀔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바뀌게 되냐? 전체 학생 중에서 10%까지가 1등급을 받게 되고요. 24%까지가 2등급, 66%까지가 3등급, 90%까지가 4등급, 나머지 이제 100%까지가 5등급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확실히 각 영역 간의 비율이 늘어나는 거기 때문에 많은 학생들이 조금 더 좋은 등급을 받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실제로 뭐 100명의 학생이 경쟁을 한다라고 했을 때 현행 체제에서는요, 단 4명의 학생만 1등급을 받을 수 있었지만 이렇게 5등급 체제로 바뀌게 되면은 10명의 학생이 1등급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러면 경쟁이 조금 더 완화될 거고 학생들의 스트레스도 조금 더 완화되지 않겠냐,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설명한 이 고교학점제는요, 아직 시안이에요. 구체적으로 딱 명확하게 확정이 된 것은 아니기 때문에 정부가 이제 공청회도 열고 다양한 의견을 수렴해서 고 확정된 대입제도 개편안을 발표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또 확정된 개편안이 발표될 때까지 여러분이 또 관련된 내용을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선생님과 함께 고교 학점제 그리고 대입제도 개편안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이 특강의 내용이 여러분에게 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과는 2부에서 중학교와 달라지는 고등학교의 생활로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